설홍복숭아입니다. 이 문제가 열과가 잘 생겨요. 적게 다뤄놓으면 열과 생깁니다. 뭐 열흘에서 한 보름 사이에 하면 수확할 것 같아요. 여 위에도 색깔이 나고요. 원래 뭐 비가 원체 많이 오니까 이런 데는 아예 새파랗고요. 작년 기준 잡으면 팔월 하순에 땄습니다. 원래는 전반적으로 좀 빠릅니다. 비 맞고 위에만 있으니까 개수가 안 많은 데는 열과가 생깁니다. 원래 비가 원체 자주 오니까요, 농민분들이 피해가 너무 많습니다. 색깔 납니다. 근데 다 열과입니다. 요 위에 거는. 그래서 설홍은 열매를 적게 달면은 거의 대부분 열과 많이 생깁니다. 땅이 질어가지고요. 아이고, 들어가기도 불편하네. 햇빛 잘 들어오는 데 색깔이 나고요. 햇빛 이제 덜 들어오는 데는 아직 새파랗습니다. 설홍이 맛은 좋아요. 맛은 좋은데 또 열과가 잘 생기고요. 열매를 많이 한다면 진짜 열과 많이 생깁니다. 대부분 다 갈라집니다. 판매할 게 별로 없어요. 원래는 작년보다 좀 많이 빠를 것 같아요. 아, 이런 데 새파랗습니다. 햇빛 잘 들어온 데만 색깔이 납니다. 그 위에 쪽에 이런 데요. 저 위에 쪽에 이제 잘 들어온 데 색깔 납니다. 이 햇빛 비치는 데. 근데 이제 비치는 쪽에는 지금 개수가 적게 달리는데 전부 다 열과 생깁니다. 갈라집니다. 비가 많이 오다가 또 햇빛 나쁘고요. 거기다가 개수가 많이 안 들리면은 다 열과 생깁니다. 그 설홍 농사 하시다가 포기하신 분도 많아요. 열과가 하도 많이 생겨가지고요. 그나마 열과를 좀 적게 생기려고 하면은 열매 솎기를 많이 하면 안 됩니다. 좀 많이 달아야 돼요. 여기에도 보면은 이런 데 뭐 다 갈라져 보잖아요. 갈라지고 그 밑에 것도 갈라지고요. 갈라지고요. 저 위에도 보면 갈라지고요. 이렇게 다 갈라지면은 상품성이 없어요. 그나마 이런 데 좀 숨어 있는 게 있죠. 숨어 있는 것들이 덜 갈라지고요. 이런 데 보이는 쪽에 또 막 상태도 안 좋죠.
저 위에 저 이제 햇빛 들어오는 데는 색깔이 납니다. 농사 힘듭니다. 아이고, 엉망입니다. 엉망. 풀 벌써 풀. 풀 감당 안 됩니다. 한 열흘, 열에서 보름 사이 하면은 수확할 것 같아요. 땅이 질어가지고 제가 안에 못 들어가겠네요. 혹시 뭐 설홍 복숭아 식재하신 분들 있잖아요. 열매를 좀 많이 다해서 내년에라도 많이 다시면 열과가 덜 생깁니다.